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우리 직원분들과 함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가 드디어 우리 윤형빈, 권아솔, 허재혁, 양지용, 신동국, 이수연, 아, 여자는 제가 이제 자꾸 뺍니다.
이정현 부인.
여자부 매치가 또 이슈가 안 되네요. 그죠? 이게 이제 이게 마케팅의 어떤 문제인 겁니다. 이런 회사는 오너가 거기에 주력을 두지 않으면 자동으로 전체적으로 그쪽에 대한 마케팅이 좀 약해지는 경향이 좀 있죠. 과거에도 제가 좀 아, 너무 심이 들었던 적이 있고, 그래서 여자 선수들에 대해서는 뭔가 강하게 마케팅을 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아주 조심스럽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아들으시죠?
네.
조심스럽습니다. 그죠?
네.
네.
자, 드디어 이번 주 토요일 날 펼쳐질 ROADFC 공육칠 대회 포스터가 나왔습니다. 이거 무슨 표시입니까?
십삼 주년을 이제 기념을 해서 이제 로마 숫자로 십삼을 표현을 했습니다.
아, 십삼. 아, 야, 좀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뭔 소리인지 못 알아, 못 알아볼 것 같긴 합니다. 그렇답니다. 왜 이 가운데 누굽니까?
타이세 선수입니다.
왜 얘가 주인공입니까?
떠오르는 샛별이라서 가운데에 넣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외국인이어도 우리나라의 대표, 대장말이 될 수 있다. 아, 우리는 이제 글로벌 리그를 지향한다. 뭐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면 되겠습니까?
네.
제가 해석이 좋은 거 아닙니까 지금? <laughs> 별 생각 없이 했는데 내가 해석을 너무 잘해주는 것 같습니다. 윤형빈 어디 갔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윤형빈하고 권아솔하고 싸웁니까?
여기 밑에 상대 선수들이 있습니다.
이 뭐 이런 배치가 있습니까? 이거 무슨 타이슨 여기 있고 윤형빈하고 싸우면 원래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박승 과장님? 배치적으로는?
네, 원래는 그렇죠. 원래는 그렇죠.
그 왜 이런 거, 이거 엠지세대로서 왜 이런 겁니까?
눈에 잘 띄는 선수들이 먼저 보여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러한 배치를 한번 구상해봤습니다.
아니 그럼 저도 여기다 하나 놓아주십시오. <laughs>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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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음에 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절대 하지 마십시오. 그럼 이, 형빈이랑 이 친구랑 싸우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소유, 니키,
네, 니키.
네.
권아솔, 카즈야 맞습니까?
카즈야. 네.
정현이, 이길수.
네.
지금 배치가 다 이상합니다. 정현이가 더 위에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길수가 위에 올라가 있습니까? 김동 과장님, 언더독이 누굽니까?
이겼어요.
이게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약간?
아, 저도
기준도 없고 룰도 없고 지금 포스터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디자인 팀도 엠지 세대라서 기존의 틀을 좀 깨, 깨고 싶다고 하셔갖고 저희는 그거에 동의했어요.
야, 이 한 장의 이미지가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가 뭡니까? 말씀하십시오.
한 장의 이미지로 대회 하나를 다 홍보를 시킬 수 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무슨 뜻입니까, 그럼? 그럼 이렇게 다 집어넣으면은 그게 다 홍보가 되는 겁니까? 아니면 그 뜻입니까?
아닙니다. 대회가 내포하고 있는 의미를, 상징을 이 이미지 하나로 모든 사람들에게 다 알릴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죠. 사실 수많은 이미지가 사실은 필요가 없죠. 딱 하나의 이미지로 모든 마케팅을 끝낼 수 있는 것이고, 또 딱 하나의 영상이어도 충분히 그 대회를 다 알릴 수 있는 상징적인 의미를 부여하고 있으면 한 십 초짜리 영상이어도 다 끝낼 수 있다.
네. 네.
한 장의 이미지에 모든 이 대회 홍보가 돼야 되는데 도대체가 제가 봤을 때는 왜 윤형빈하고 권아솔하고, 아니 박승용 과장님, 십 년차 과장님이 이거 컨펌해 주셨습니까?
예. 저는 사실 좀, 좀 반대를 했었거든요.
사실 반대를 했었는데
예, 근데 제 의견보다 좀 더 젊은 직원들 의견을 좀 반영을 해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laughs> 의미가 있다고 해서 거의 된다고 하면 그렇게 하십시오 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나온 거 아닙니까? 그죠? 박승용 과장도 그냥 그렇게 하세요 라고 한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이게 다 좋습니다. 이게 엠지가 꼰대를 이기는 것도 좋습니다. 좋다 이거야. 하지만 아닌 건 아닌 거라고 나는 좀 보여지는 게 있다. 저는 대회를 한 방에 그냥 자 이겁니다! 아래는 그냥 홍보 끝! 그러면 더 이상 길게 얘기할 게 없었다. 근데 이게 포스터 하나 가지고 얘기할 게 너무 많아져 버렸다. 자, 아, 목말라.
뭐 드신 겁니까?
이거 물 아니야, 물. 우리 스폰서.
그 비싼 물 아닙니까?
물주.
아, 비쌉니다. 비싸고 맨날 몇십 박스씩 갖다 주십니다. 하나에 몇천 원 하는데 그거는 발도 닦고 겨드랑이도 닦고 그러고 있습니다. 부자, 부자인 거 모르십니까?
저 헬스장도 개인 헬스장 아닙니까?
그럼 이것도 다 개인 헬스장이지. 삼백 평 개인 헬스장입니다. 개인 헬스장인데 본인도 이용하지 않습니까?
한 여덟 명 정도가 거의 이용을 하는데요. 보통 이용하는 사람들은 저랑 예, 정문홍 회장님 <laughs> 두 분만 이용하고 있습니다.
둘이 이용하면 청소 좀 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자, 이번 주 스케줄 어떻게 됩니까?
이번에 이제 개최량이 끝난 후에 기자회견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개최량은 언제 합니까?
십오 일에 열두 시에 공식 개최량이 시작이 됩니다.
그럼 기자회견은 몇 시에 합니까?
그 끝난 후에 오후 한 시쯤에 이제 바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라이브로 진행합니까?
저희 이제 ROADFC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 개최량과 기자회견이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알겠습니다.
저희 근데 이번에 기자회견에서 세 경기만 진행이 되지 않습니까? 처음에 왜 세 경기만 이렇게 진행을 하라고 하셨는지도 궁금했습니다.
이게 전체 다 하면 어느 쪽에도 집중이 안 됩니다. 욕을 먹을 거를 감수하고 방향을 잡는 겁니다. 어쩔 수 없이. 그럼 이십 명의 사람을 기자회견을 하면 담을 수가 없습니다. 특정 선수를 이슈를 시켜서 나머지 선수들은 딸려 올라가게 해야죠. 근데 이러면 엠지세대는 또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불공평한 거 아닙니까?
또 나머지 선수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선수들은 억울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다 보면 이제 홍보가 분산이 되니까 오히려 그 선수하고 위에 선수들까지 다 무너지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해봤습니다.
근데 항상 저희 댓글들을 보면은 다른 밑에 있는 선수들도 그 인터뷰 좀 많이 해달라 이런 얘기들도 많았거든요. 그래서 사실 팬분들도 원하고 있었지 않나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회는 저희가 여덟 경기를 다 일단은 프로모 영상도 만들고 그걸 한번 시도해봤는데 이번에 대회 끝나고 한번 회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뭐 불공정에 대해서 얘기가 나와가지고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드리는데, 대부분의 메인 이벤트 서는 선수들은 경력이 더 많고 주목도가 더 많고 그런 선수들인데 그 과정까지 거치기는 동안에 그 선수들이 노력해온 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대부분 밑에 있는 선수들은 신인급 선수들입니다. 그러면은 신인급 선수들이 똑같이 주목을 받는다 그러면 오히려 그게 그 위 경기에 있는 선수들한테는 더 불공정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 생각도 듭니다. 모두가 다 똑같이 이렇게 하면은 누가 열심히 하겠습니까?
꼰대입니다. 꼰대. 저는 어느 쪽 손을 들 것 같습니까? 꼰대와 엠지의 손을 어느 쪽 손을 들 것 같습니까?
저는 꼰대 쪽에 <laughs>
저요? 그러면 본인이 하십시오. 저 그냥 본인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면 일, 이, 삼, 사, 오 본인이 퇴근하지 마시고 기사 쓰시고 영상 만들어 주십시오.
분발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김동욱 과장님이 급여를 더 많이 받을 것 같습니까? 안 받을 것 같습니까?
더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똑같이 받으라고 하십시오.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아니, 아닙니다.
<laughs>
본인들의 엠지세대의 논리가 있다면 그냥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해주고 싶은 겁니다. 방향에서 보면 여러 방향이 있지 않냐 설명해 드리는 것 뿐이고, 그 불만 있으시면 <laughs> 같이 받으시고 월급도 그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죠, 저는. 그러면 역으로 물어보는 거죠. 그럼 밑에 선수들까지 다 조명을 해주는데 조명이 안 되는데 어떻게 강제로 계속 조명을 합니까? 그것은 시합을 계속 주기적으로 하고 좋은 성적이 나고 멋있는 모습이 나오고 지기도 하고 이런 과정이 있으면서 조금씩 알려지는 단계가 있는 거죠. 그러면 나중에 올라갔어요. 이거를 불만으로 삼으셔야 돼요. 올라갔는데 나는 왜 안 써주냐라면 그거는 올바른 지적이죠. 그죠? 나는 메인 선수가 됐는데 왜 다른 메인 선수만 기사를 써주는 거야? 왜 다른 선수만 마케팅을 하는 거야? 라고 하면 부당하죠. 하지만 이거는 그냥 개 엠지 땡깡입니다. 제가 봤을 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식으로 가면 그냥 계속 이직하는 겁니다. <laughs> 이직. 불만이야 씨. 가는 겁니다. 불만이야 씨. 불만이야 씨. 그러면 이렇게 있습니다. 그 회사들의 오너들 이렇게 보면서 얘 이직률을 보지 않습니까? 이거는 기대를 안 합니다. 본인이 좀 있으면 이제 본인한테 본인 밑에 직원을 인터뷰하라고 제가 기회를 줄 겁니다.
네.
그럼 그렇게 이직을 합니다. 한 달, 두 달, 한두 달 만에, 몇 달 만에 <laughs> 본인 밑으로 쓸 겁니까? 안 쓸 겁니까?
안 쓸 것 같습니다.
아야, 졸라 얍삽합니다. 왜 이렇게 얍삽합니까, 엠지세대가. 이 느낌은 무슨 말인지 이해는 가시죠?
네. 저는 그 송년의 밤이 약간 생소해서 이게 대체 뭐 하는 건지 약간 궁금했거든요.
저희는 이제 매년 연말에 호텔에서 이제 로드에프씨 시합을 하면서 같이 콜라보로 송년의 밤이라고 올 한 해 마무리하는 자리를 만들어서 진행을 하는데요. 그거는 이제 선수들, 그다음에 체육관 분들 등등 해서 올해 좀 많이 고생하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상도 드리고, 그 다음에 브이아이피 분들, 그다음에 관객들을 위해서 식사 코스 요리도 제공하고요. 마무리를 잘 하자는 의미에서 매년마다 이걸 진행하고 있었고, 코로나 때만 못한 거고요.
매년 했었습니다. 이거.
시상식을 하는 때는 딱 시상식만 하지 않습니까? 다른 스포츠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초대 가수를 부른다거나 그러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날은 선수들이 이런 축하 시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약간 이벤트성이 있는 거고, 그리고 긴 시간 동안 해야 되니까 식사도 같이 하면서 그런 분위기로 가는 겁니다. 나쁘지 않습니까?
네, 전 좋습니다.
괜찮은 것 같습니까?
네.
엠지가 하나 인정했습니다, 이번에.
어, 이번에 저희 어워즈 이제 상을 주지 않습니까? 후보자들이 누가 누가 있는지도 궁금했습니다.
자, 그럼 최우수 선수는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토너먼트가 이번 올- 올해는 우리가 토너먼트 했으니까 솔로브에프랑 김수철 선수 후보로 저는 생각.
우리 권부성 대리는 최우수 선수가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저는 황인수 선수랑 명현만 선수가 빠지면 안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 조회수도 많이 나왔고 이슈가 많이 됐기 때문에 들어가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게 또 엠지와 또 꼰대랑 갈림길이 있네요.
네네.
둘이 싸워서 결정하십시오. <laughs> 모든 것을 이슈로만 바라보는 거는 또 올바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슈가 된 것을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슈가 된 것이 꼭 이런 시상이 기준이 되는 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순수하게 여러 사람과 경쟁을 해서 십육 강, 팔 강, 사 강 이, 이 토너먼트에 우승을 한 사람의 이 노고와 완매치를 통해서 사람들이 많이 이목을 끌었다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죠. 뭐가 옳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 그죠?
네.
또 요렇게 얘기하니까 또 약간 흔들리죠.
네, 흔들립니다.
이게 참 기로에 있는 겁니다. 순수 스포츠냐 이슈성 매치냐 기로에 있는 겁니다. 이게. 잘 접목이 돼야 어느 스포츠든 성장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가장 기대되는 매치가 뭡니까?
이정현 선수랑 이기수 선수의 경기가 가장 기대가 됩니다.
크, 잘 잡지 않았습니다. 저 이거 제가 하나 딱 잡은 건데, 아, 우리 벌써 이렇게 엠지 세대들은 저희 이 계략에 걸립니다. 이렇게 마치 이길 수가 이정현을 이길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 보십시오.
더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절대 안 된다 그랬습니다.
<laughs>
두 명은 시키면 안 된다. 미스매치다. 근데 나는 이제 맞다. 실력의 차이가 난다. <laughs> 나도 이정현이 이긴다. 하지만 엠지 세대로 회로를 좀 돌려놓으면 재밌어 할 것 같지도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저는 럭키 펀치가 있기 때문에 그 엠엠에이는 모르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래서 어느 순간 이정현 선수가 방심을 하면은 그때 맞고 쓰러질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길 수가 이기면 럭키펀치다.
<laughs> 뭐, 럭키로 훌륭한 펀치다.
맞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약간 격알못 투기를 잘 알지 못하는 분도 생각할 수 있고, 그럼 이런 분들의 니즈도 맞출 필요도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야 격투기가 저변 확대가 되니까. 그러니까 약간은 이슈성 매치라고 봐야 돼요. 왜냐면 뭐 랭킹 일 등, 랭킹 이 등이 싸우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인정을 하고 싶지 않으시겠지만
또 흔들렸습니다.
자꾸 흔들리는 가스라이팅 당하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어떤 매치가 또 가장 기대가 되십니까?
신동국 선수랑 김산 선수.
네, 왜냐면 올해 대회뿐 아니라 내년 토너먼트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김산 선수가 또 신예고 신동국 선수는 또 이제 격투기에서는 고참급인데 신동국 선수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제가 감히 평가는 못하지만 그라운드보다는 타격을 더 즐겨하는 선수고 김산은 또 타격보다는 그라운드를 더 즐겨하는 선수인데 이 신동국 선수가 과연 어떻게 버틸지 그라운드는 또 아니면 김산 선수가 초반에 타격을 어떻게 버틸지 그 경기가 기대가 되고 내년 토너먼트에 또 그림이 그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 경기가 좀 기대가 됩니다.
음. 김산 선수와 신동국 선수는 나이가 더블 스코어입니다. 김산 선수가 스물한두 살, 신동국이 마흔네 살, 더블 스코어입니다. 다음에 또 기대가 되는 매치가 또 뭐가 있습니까?
전 타이세이 선수랑 허재호 선수 경기도 좀 많이 기대가 됩니다.
음,
이제 또 허재호 선수가 체중이 있다 보니까 이게 한 방으로 끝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렇죠. 점점 에, 미스매치네. 하지만 또 시합 직전이 되면 궁금해지는 겁니다. 그렇죠?
네.
저 앞에서는 욕을 합니다. 막 욕을 하는데 열심히 마케팅하고 <laughs> 열심히 어 둘이 싸울만해 할 것 같아 라면 격차가 좁혀지고 시합 당일날이 되면 궁금해지는 겁니다. 그게 누가 해야 될 일일 것 같습니까?
저희 홍보팀에서
네, 이게 대회사의 책임이죠. 그죠? 대회사의 책임이죠, 그게.
맞습니다. 만약 이번 기자회견에서 또 간장 테러가 일어난다면 그때와 같이 바로 일어서실 것입니까?
음. 전 도망가요. 전, 전 저에게 뭔가, 뭐가 이렇게 이물질이 닿는 것 자체를 싫어하기 때문에 아시지 않습니까? 저 깔끔하게 사는 거.
<laughs> 맞습니다.
삶이 깔끔한 사람인데 뭘 자꾸 저한테 튀깁니까? 전 걔가 일어서면 벌써 나갈 겁니다, 저는 앞으로.
근데 경기 전에 권아솔 선수한테 계체량에서 사건이나 더럽히는 일이 있으면은 취소시킨다는 그런 말씀도 하셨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 그 경계를 잘 컨트롤하는 것 같아. 때리거나 뭘 하는 게 아니잖아. 이게 콜라인지 간장인지도 헷갈리고 어쨌든 뭐 그 정도는 뭐 그래도 뭐 감정의 극대화는 할 수 있는데 뭐 굳이 시합을 시키지 말아야 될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저도 회장님 말씀에 동의하고 있습니다.
아니 되게 치사합니다. 다, 그래서 다 동의합니까?
그 권아솔 선수가 이번에 마이너스 구십오 계약 중인데 지금 몸무게가 제가 물어보니까 백이 킬로그램인가? 라고 했는데 과연 뺄 수 있을까? <laughs> 저번 주에 얘기한 건데 이번 주가 되는데
걔는 근데 왜 그러냐? 아니 칠십을 못 빼, 팔십을 빼, 팔십을 못 빼, 구십을 빼면 구십을 못 빼, 구십오로 가면 구십오를 못 뺄까봐 지금 걱정을 하는 거 아니야?
네, 맞습니다. 대회에서 입장에서 걱정입니다.
아, 큰일 났다 진짜 걔는. 뭐라고 설명이 안 된다 걔는. 어차피 근데 뭐 그거는 또 이벤트 게임이라서 상대방이 허락을 해주면 또 뛰, 뛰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개판이다 진짜. 격투기에 미꾸라지가 하나 있습니다 진짜. <laughs> 뚱뚱한 미꾸라지. <laughs> 뚱뚱한 미꾸라지가 하나 있습니다. 진짜 큰일 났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도 여자 경기가 이번에 오랜만에 여자 선수 경기가 들어왔는데 어, 이은정 선수는 계속 대회사 쪽에서 연락이 왔거든요. 항상 우체국 일을 하면서 체육관 계속 다니고 있으니까 벌을 언제든지 주셔도 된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수현 선수가 경기를 잡아놨는데 이수현 선수도 뭐 어깨 수술도 있었고 그래서 이제 사 년 만에 복귀인데 대표님이 보셨을 때는 이 경기는 어떻게
여자부 그 두 분은 이긴 선수가 아마 그 신유진 선수, 그 다음에 그 선수랑 붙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네네.
그 선수랑 붙게 되면 이제 박정훈이나 심유리 선수와 타이틀전을 가는 거로 어, 그런 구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뭐 누가 이기던 성질이 있는 선수들이어서 혈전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권아솔 선수와 카즈하 선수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권아 선수가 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진짜 엠지스럽네. 전혀 그냥 마구잡이네. 일반인 싸움꾼인데?
근데 권아 선수가 지금까지 보여온 행보를 봤을 때 기량이 계속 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약간 일 퍼센트의 그런 확률도 경기에서 먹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이 유튜브가 다 망가뜨린 것 같아요, 요즘에. 요즘에 이, 이 영계 세대들은 유튜브가 다 망가뜨렸습니다. 그냥 막 스파링에 잘 싸우면 아, 뭐 싸움 백전, 뭐, 뭐 선수랑 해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도 약간 있습니까?
그 정도까지의 생각을 갖고 있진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나도 나름 센트럴리그를 해봤다?
<laughs> 맞습니다.
야, 그건 아솔이가 상당히 무시받는 건데, 이게 그럼 어느 정도 격투기를 하는 사람이 아솔 이렇게 무시하는 거 아니야.
거의 그 생각이면은 일 퍼센트 아까 가능성 얘기했잖아요.
네.
본인도 영 퍼센트는 아닐 거 아닙니까? 배웠으니까? 그럼 이긴다는 거 아닙니까?
저는 영 퍼센트입니다. 저는 영 퍼센트입니다.
윤형빈 선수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윤형빈 선수가 이길 것 같습니다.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육 대 사로 윤형빈 씨가 이길 것 같긴 한데 그 쇼유니키를 한번 제가 한번 몸 풀고 하는 걸 봤는데 완전 못하는 편은 아니어서. 근데 윤형빈 씨는 워낙 스파링 원래 살살 하시니까 안 다치게 상대방 안 다치고 본인도 안 다쳐야 되니까 살살 하는데 또 케이지 막상 들어가면 세긴 세시는데 그래도 육 대 사로 윤형빈 씨가 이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방심하면 안 되니까.
우리 윤형빈 선수는 정문홍이가 구 년 전에 일반인을 데리고 와서 때렸다, 뭐 이렇게 많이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뭐 이번에도 또 뭐 그런 애를 데리고 오지 않았을까, 뭐 이렇게 또 얘기들을 하시는데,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때 당시에도 일반인은 아니었고 윤형빈보다는 경기 경험이 많았던 사람이었고, 윤형빈이 그냥 개그맨이었죠. 일반인이었고. 본인이 어렸을 때 했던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런 얘기 많이 들었죠. 일반인 데려다가 때렸다.
네.
아, 윤형빈 저거는 잘못된 시합이었다, 이런 생각했었죠.
네, 그때는 재밌게 봤습니다, 저는.
재밌게 봤습니까?
네.
그 이쪽은 정상적인 사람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삐뚤어진 사람들은 일반인을 데리고 와서 때렸다. 아, 그럼 뭐 타이슨을 데리고 와서 때립니까? 비슷비슷한 애를 데리고 와서 시합을 하는 거지.
맞습니다.
근데 훨씬 잘했던 사람입니다, 윤형빈보다. 자, 지금은 어떨 것 같습니까?
실력이 비슷한 것 같은데 저는 리치나 경험적으로 봤을 때는 윤형빈 선수가 이길 것 같습니다.
상대방 선수가 훨씬 잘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런데 조금 작습니다, 윤형빈 선수보다. 갖고 있는 이 하드웨어 기본적으로. 근데 분명히 또 이런 또 엠지세대들이 나타날 겁니다. 꼬맹이 데리고 와서 때렸다. 막 이기면, 그죠?
이기면.
이기면.
네.
졌다! 꼬맹이한테도 졌다. 가 <laughs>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의견들은 존재를 하니까 큰 틀에서 이게 한일전이어서 누굴 응원하고, 뭐 대회사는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하지만 큰 틀에서는 한일전이라기보다는 우리는 또 서커스 매치를 받아들인 거잖아요.
네.
재밌게 그냥 우리는 그냥 팝콘 각으로 보면 되지 않을까. 이 두 개의 매치는 파이터백 시합이지 않습니까?
네네.
네.
백 초를 싸우는 겁니다. 백 초. 순수 격투 스포츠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가볍게 보시면 되고, 욕을 시큰하실 분들은 시큰하셔도 되고, 맞지 않습니까?
네.
이번 시합만큼은 편안하게 재밌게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볼 거예요. 저도 이거 남의 시합이잖아, 파이터백은. 야, 이 새끼들 저거 이러면서 저도 재밌게 볼 겁니다. 그냥 일반 시청자 입장에서. 윤형빈이 그때 일 차전 때 칠 점 일 퍼센트 나왔죠, 시청률이.
네, 케이블에서.
케이블에서.
네.
요즘에 지상파 방송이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나옵니다. 뭐 요번에 또 한번 기록을 한번 깨보죠. 뭐 윤형빈, 권아솔, 타이세이 이 대진이 들어갔으니까 한번 또 대한민국을 들썩들썩하게, 또는 웃을 일도 없는데 그냥 재미있고 그냥 하루 그냥 신나게 웃을 수 있는 그런 날로 격투기 팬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엄마 아버지 다 보실 것 같지 않습니까?
다 보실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재밌게 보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해야 될 일은?
네.
이미 윤형빈이 간장 맞고 그런 거는 많은 대한민국 사람들이 알고 있지 않습니까? 박승 원장님?
네, 맞습니다.
본인들도 많이 전화 받으셨죠?
그렇죠. 그날 기자회견 도중에도 문자가 엄청 와 있었고, 그다음 끝난 다음에 전화도 엄청 많이 와 있고,
저희 조회수 몇만 안 나오지 않았습니까?
뭐 저희 쪽에서는 그렇게 많이 안 나왔는데, 뭐 플랫폼이 저희는 뭐 유튜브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뭐 기사로도 나오고 티비 방송으로도 뭐 채널A 같은 뉴스가 나오고, 그 인스타그램 뭐 릴스라든지 유튜브 쇼츠라든지 다른 언론사나 뭐 그런 개인들이 운영하는 그런 채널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고, 그래서 저희 조회수는 솔직히 많이 나올 수가 없는 그런 환경입니다.
아니, 아직도 유튜브 조회수로 시비를 거는 이 엠지세대가 있습니까?
제가 박시현 선수 인스타그램 봤는데 이번에 저희랑 계약도 하고 또 회장님이랑 스파링도 한 것 같더라고요.
이 박시현 선수가 계약을 다시 했죠.
네.
내년 토너먼트에 합류를 하게 되었는데 스물한 살입니다. 스물한 살. 아, 저는 너무 가능성이 있고, 그래서 권아솔 선수하고 뭐 오카 선수하고 이렇게 스파링을 좀 뛰는 걸 저도 보고 다 이렇게 힘들어 하길래 나도 한번 앞에 서보고 싶다 그냥. 이, 이 느낌이 어떤 느낌인가 한번 잠깐 섰던 겁니다. 서서 조금만 서로 해본 겁니다. 이게 뭐 세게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제가 뭐 비교가 되겠습니까, 선수들하고. 그렇게 한번 체크를 해봤던 거고. 근데 그 위압감이 대단하더라고요. 좀 체형만 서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칠십 킬로그램에서. 진짜 이걸 쭉 뻗어서 때리면 진짜 큰일 나겠구나, 이거 옥수수 다 날아가겠구나, 이게 이런 생각이 들긴 들더라고. 어쨌든 내년도 토너먼트에 박시현 선수, 뭐 윤태영, 그다음 오일학 선수까지 합류하면 내년 토너먼트는 대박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올해 연말에 신동국 선수도 또 시합을 뛰지 않습니까?
네.
만약에, 만약에 승리하게 된다면 또 토너먼트에 합류할 수도 있을 것 같고, 하여튼 내년도 토너먼트는 엄청나게 기대가 됩니다. 자, 드디어 이번 주에 윤형빈, 권아솔, 허재혁 시합을 앞두고 있습니다. 모든 분들이 그날은 굽네 치킨 시키셔가지고 치킨 드시면서 재밌게 관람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합만큼은 욕을 엄청 많이 해주시면서 재밌는 의견들도 많이 달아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